주꾸미 왕초보 추천 채비 학꽁치 에자 세팅법. 주꾸미 시즌 2달 동안 사용할 대용량 학꽁치 구매. 출조 전 미리 에자의 학꽁치를 세팅해보자. 에자 학꽁치포 케이블 타이 그리고 펜치. 에자에 감아줄 학꽁치포 길이 확인. 원의 둘레 길이를 구하는 공식 원주율은 지름 곱하기 3.14. 학꽁치포 앞부분 커팅, 꼬리 부분 커팅, 가운데 커팅. 에자 2개 정도 감아줄 학꽁치포의 길이. 반절 길이에서 커팅. 학꽁치포의 방향은 맨들맨들한 쪽이 바깥쪽으로. 마무리 커팅한 학꽁치포를 미리 손으로 휘어서 모양 잡아주기. 한 손으로 학꽁치포를 잡아준 상태에서 케이블 타이로 에자에 고정. 펜치를 사용해서 강력하게 고정해주면 출조 전 세팅 끝. 주꾸미 낚시 왕초보한테 추천드리는 채비법은 직결채비이며 학꽁치포로 집어 효과 후킹 미스가 없는 에자채비.